네.
강력하게 주장하는 실험여사입니다.
네.
<laughs> 네,
바입니다.
네.
네, 이렇습니다.
그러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반포에 지금 새 아파트가 육천칠백, 평당 육천칠백 골로 계약이
아, 네.
네. 그렇, 네.
됐는데 그 이전에
그렇죠. 네.
음.
반포 일, 이, 사 주구 재건축을 추진하는 데가 삼십이 평이 실질적으로 평당 한 팔천 정도의 계약이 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삼십이 평부터 지분이 스물아홉 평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두 채를 받습니다.
음,
네.
그렇으니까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나중에 삼십사, 삼십이, 이십오 평 두 개를 받았을 때 자산 가치가 이십구억 주고 사더라도 사십오억 정도가 되세요.
음,
네.
그렇죠.
최하로.
네.
네.
그러하니 그게 당연히 팔천 정도까지 주고 사더라도 거품이 아닌 거예요.
음, 네. 남는 장사죠.
예,
네.
네.
많이 남는 장사죠.
예, 팔천 이상을 찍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는, 이제는 강변의 아파트가 강남부터 선두주자로
예. 네.
네.
음, 네, 네.
평당 일억 시대가 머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머지 않았고,
음,
네.
그리고 이제 지금 강남구든 서초구든 강동구든 강변부터 해갖고 쭉 뒤쪽으로 이제 뭐 압구정동을 기점으로 해갖고 그 대모산 있는데 개포동까지가 다 강남구인데
네.
네.
음,
이게 이제 북에서 남으로까지 굉장히 길잖아요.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변에는 강변의 조망권이 있지만 또 이쪽에 또 산을 끼고 있는 지역들은 나름대로의 또 녹지의 그런, 예,
네. 네. 예,
네.
숲세권의 또, 예,
숲세권. 네.
음.
그런 또 장점이 있는데 거기가 됐든 여기가 됐든 일단 아파트 가격들은 지금 기본이 십칠억이라는
네.
네.
거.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서초구도 재건축 연한이 다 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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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구도 재건축 연한을 이미 그 전에 찼는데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강남구에서도 그 전에 재건축을 추진하다가 답보 상태로 있었던 지역들이 많아요.
네.
예.
이제 대치동 같은 경우는 그 예전에 그랑프리 우성이나 선경 미도는 거기 가서 학벌 자랑, 돈 자랑, 뭐 명예 자랑 하지 말라
음, 네. 음, 음, 입도 뻥끗하면 안
그렇죠. 예.
그랬다시피, 예.
되는구나.
뻥끗하면 안 되죠.
이 그랑프리 우성 같은 경우가 삼십 평대가
<laughs> 네.
음.
이십칠억까지 갔었습니다.
어, 예.
네.
그게 이제 서브프라임 거치면서 금액이 조정됐다가 지금 이제 올라간 그 상태로 회복이 됐는데
어, 음,
네.
거기가 벌써 또 이제 재건축 추진을 다시 하고 있어가지고
네.
음.
음,
그런 데들이 가격을 거기서부터 재건축 프리미엄을 찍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예. 네. 걷잡을 수가 없네요.
네.
없죠.
네.
예,
지금 생각하는 우리가 앞으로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는 그 이상을 아마 찍을 걸로
그 이상을 찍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은마 같은 경우가 지금 사천사백 세대인데
예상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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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마가 사십구 층을 주장을 하다가
음,
그렇죠.
주민들 간에 이제 삼십오 층도 수익이 많은데 사십구 층까지 일단 찾을 수 있는 데까지 다 찾자고 주장을 하다가 주민들 간에도 조합원들 간에도 이제 갈등이 생겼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심지어 지금은 자 삼십오 층의 재건축으로 밀고 나갈 거냐 사십구 층의 재건축으로 밀고 나갈 거냐를 주민들 간에 투표를 합니다.
음, 음,
네.
아,
예, 근데 어, 어쨌든 재초환을 피하려면은
네.
음.
층수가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음, 네, 예.
삼십오 층의 속도전을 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거의 여론이 삼십오 층으로 가고 있는데, 자, 삼십오 층에 요번에 어, 그 여론들이 같이 이제 동의가 돼버리면
아, 아, 네.
네,
음.
속도를 빨리 빼기 때문에 이제 매가를 더 찍는 거예요.
네, 아,
지금 현재 십칠억 정도인데
네,
네네.
이미 이제 거기에서 속도를 붙기 시작하면은 얘네들도 금방 이제 이십몇 억을 갈 게 뻔하기 때문에.
아, 네. 속도는, 그러니까 시간을 줄이라는 거는 금액이 올라갈
음,
그렇죠. 그, 그렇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일단 또 세금과의 전쟁에서
그렇죠.
네,
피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네.
네,
네.
이러한 요건들이 뭐 이 방배동이 됐든 뭐 대치동이 됐든 도곡동이 됐든 개포동이 됐든 서-, 반포동이 됐든 서초동이 됐든 지금 난리가
음, 음, 네.
네,
아니거든요.
네. 그, 그 한마디로 모든 게 난리가
예.
네.
예, 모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난리가 아니죠.
<laughs> 어, 네.
파리 대책, 모기 대책, 뭐 잠자리 대책 다 나와도
네.
네,
어찌됐든 간에 이게 이런 상황들을 어떻게 잡냐 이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매물이 없잖아요.
음, 네.
네,
일단은.
심지어 매물이 없으니까 나 구억에 집 살 거니까 집을 찾아줘. 이런
네,
네.
상황인데 지금 제갈량님 사무실, 네, 대기수요가.
대기수요. 네.
제갈량님 사무실 앞에도 우리 대우효령, 이 거기가 이제
음, 네,
음, 어, 네.
한 사백 몇 세대 되는데요.
네, 삼백육십사 세대밖에 안
예.
예.
예, 예.
돼요. 삼백, 예,
근데 재건축 연한이 이십오 년이에요. 아직도 오 년이나 남았는데
예.
네,
음,
불과 올 초에서 지금 한, 어, 금액이 일억 오천 올랐어요.
네. 칠억대. 예.
예,
일억 오천이 반년 만에 찍었어요.
아니, 그게 심지어, 그게 심지어 이 년 전에는
예,
네.
거의 한 육억 했었나요? 예, 육억에서
네,
예, 그거,
육억대 초반.
육억, 육억 중반에서 이제
예.
네,
그래서 그때도, 그 전에는 또, 삼 년 전에는 뭐 오억대, 뭐
굉장히,
왜요? 예, 그것도 후반이었죠.
오억 칠천, 오억 팔천밖에 안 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설마 구억이 넘어갈 거는 또 예상을 못 했잖아요.
예. 예, 없어요,
네.
네.
아예.
근데 갈수록 이제 가격 오르는 추이를 보면 시간을 단축시키는
음, 예,
네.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네.
음,
그래서 좀 안타까운 거긴
금액 폭도 크고.
음,
한데, 그러니까 어느 지역이든, 아까 우리 여기 지금 누구야, 열세 꿈나무님이 물으셨는데, 광진구는 어떠해요?
네. 네. 광진구, 아, 광진구는,
어떤가 하는데, 그러니까 어느 지역, 이거,
음,
광진구는, 음,
어느 지역이든, 고만한 역세권에 그런 수요가 있는 곳은 기본이 이십 평대든 삼십 평대든 막 칠억이 안 넘은 데가 없어요.
네. 네. 네.
없어요.
서울, 서울 전역이.
예. 근데 이제 나름이지.
네.
광진구 같은 경우도, 예, 나름이긴 한데요.
네. 광진구는 좀 초역세권의 새 아파트들, 랜드마크 이런 애들은 가격을 좀 형성하는데, 한 뭐 이십오 년 이런 애들은 또 맥을 잘 못 추는 편인데,
예. 그렇죠. 그렇죠. 나머지는, 예, 예,
음,
그래도 서울 평균 일억은 올랐잖아요.
엘렐레 하죠.
어디, 어디라도.
그럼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강남 재건축이나 이런 데가 육, 칠억씩 오른 거에 비하면 일억은
예.
음.
오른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이제 광진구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제 안 오르는 이유가 딱히 어떤 게 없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성동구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진짜 거기는 별 볼일 없었던 곳이지만, 예, 학군도 없고 뭣도 하나도 없지만, 일단은 그 서울숲을 해고 나서부터, 그리고 이 한강변, 그리고 초고층으로 하잖아요.
음, 네. 옥수, 구모 이런 애들 <laughs> 완전히, 예, 없었는데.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 음, 예, 그렇죠.
말 그대로 전략 정비가 들어갔어요.
네.
전략이라는 게 중요한
전략 정비구역.
예.
거거든요.
네.
예.
음, 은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전에는 다른 건 다 저층짜리들만 재건축을 했었는데 은마는 초고층이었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사업성이 없다 해가지고
네.
일 대일이라 그랬죠,
실버층이었으니까.
한동안 가격이 안 올랐던 곳이에요.
옛날에.
네.
근데 다른 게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이제는 얘네들도 이제 어, 층수를 높여가지고 해본다고 해가지고 그 층수까지 다 가격을 선반영을 했었던 것인데 그걸 떠나서도 그냥 강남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만 남, 예, 나머지들은 그냥 딱히 그런 어떤 이슈가 없으면 오를 수는 없는 건데 그래도 그래도 일단 강남하고 가깝고 어떤 하나라는 이유만 있으면 안 오를 수가 없는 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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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박근혜, 예, 박, 어, 네. 네. 어, 음, 네.
음, 요즘
그러니까.
예,
같은 때,
예.
심지어,
뭐라도 지금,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보면 풍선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고 있는
예, 그렇죠.
음, 음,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우리 길 건너 동작구 사당동 같은 경우는 꿈, 예, 끔짝도 안 했던 데잖아요.
네. 네. 흑석동, 예, 상도동, 예, 난리 났어요, 거기.
예, 끔짝도 안 했던 곳이 이제 도저히 참다 참다 안 되니까
네. 음, 네, 네.
음,
요번에 엄청 또 많이 올랐잖아요, 거기도.
어. 그러니까 사당, 사동 휴먼시아가 지금 입주 한 사 년인가 오 년 정도
예, 그렇죠.
음, 예.
됐을 텐데 그쪽 정말 죽어도 안 올랐어요.
예, 죽어도 안 올랐죠.
오억에서 그냥 계속 머물렀거든요.
왜냐면 역도 멀었고,
그렇죠.
네, 그러더니 거기 이제 칠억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 거의
네, 지금 뭐.
어, 예.
뭐 서울 시내가 이억씩은 지금 다 오른
네.
네,
상태인데, 음, 그래서 지금,
네. 그러니까 가장 핫하게 오른 거는 뭐 역시 뭐 반, 반포 재건축, 예, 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쪽도 제가 보면 그 센트럴 맞은편에 반포 우성 아파트가 있는데 이쪽이 그 뭐 이천십사 년 정도에 보면 구억 삼천오백 정도 했거든요.
예, 네,
백일 제곱미터가.
네, 네,
근데 지금 현재 스코어 십칠억 오천을
음,
네.
갱신했어요. 그러니까
네,
기본이죠, 뭐. 음,
예, 그러니까 적어도 뭐 한 육, 칠억 정도는 올랐다고 보는데
네,
음,
여기가 그 어, 기존의 용적률이 뭐 한 이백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 정도에서 이제 했을 때가 구억 삼천오백 정도 했었는데
네.
네,
용적률이 이백칠십오 퍼센트로
음,
네,
상향되면서 이제 금액이 올랐는데 십칠억 오천을 주고 사도 사람들이 이제 계속해서 매입을 하는 이유가 그 강남에 그 청약을 하려면 가점제 칠십오 점 이상 뭐 돼야 되고 심지어 뭐 현금 십억 정도 있어서 분양을 하는데 떨어져.
음, 떨어지잖아요.
<laughs>
음,
음,
제일 중요한 거 그게 포인트야.
떨어져. 살 수가 없어요.
예, 당첨이 안 돼.
음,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줄 거 다 주고 일반 분양가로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꼭 살고 싶으니까.
음,
음,
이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팔리다 보니까 향후에 여기에서 프리미엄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줄 거 다 주고 샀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파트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아크로 리버파크가 그 우성에서 가깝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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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이제 그 큰 도로 하나만 건너면 아크로, 아크로 리버파크인데 그쪽이 조망권 때문에 지금 이십칠억까지 찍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십억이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서도 내가 줄 거 다 줘도 삼, 사억은 번다라고 계산을 하고
음, 음.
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삼, 사억이 어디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네,
네.
이번에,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네,
네.
그, 이제, 우리 이기는 부동산 투자,
네,
네.
요게 또 부자 투어 일정이 잡혀 있는데, 요
네,
네.
투어에서 또 요런 지역들을 다
네.
아,
투어를,
저희가, 예, 다
네.
네, 해드릴 거죠.
투어를 해드리고,
일일이
네.
이제,
설명을 또, 음,
설명도 해드리고, 네.
네, 왜냐면 이제 올릴 만한 이유도 있고, 올릴 만한 그런 입지이기도 하고 한데, 어, 아직까지 이제 그런 그 속속들이 내용을 모르시는 그 애독자분들께, 예, 애청자분이 한 분도 안 뽑히셨다고 합니다.
네. 예, 예. 네. 예. 아, 그래서 저희 그 이제 생각에는 우리 피디님이 또 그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우리 이제 몇 분만 소수만 이렇게 부자 투어를 할 게 아니고 우리 애청자님들을 어,
아하, 네,
어, 너무 좋죠.
어, 이제 같이 이제 초청해서 약간씩의 비용이 들어가지만 큰 버스를 빌려서, 예,
어, 왜냐면, 예, 예, 비용이 좀
네,
투어를 좀 해드리면, 네,
들어가더라도 저희가 이제 오시면
네,
네,
상담을 하는데 쫓겨서 사실은 가시고 나면 아, 이거 보여드릴 걸 저거 보여드릴 걸 막 후회를 하잖아요.
예, 어, 예, 아쉬운 점이 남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차라리 그냥 딱 밴을 하나 빌려서 같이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못다한 얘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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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본 지역도 보고
네.
네,
직접 이렇게 뭐 개개인이 어, 찾는 것보다 예,
음, 현장을 가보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하고
현장을 이렇게 돌아보시면 감이
네,
네,
아무래도 그 사무실에서 상담하는 거하고 달리 좀 더 감이 오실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저, 제 생각에는 한두 분, 뭐 몇십 분이 신청하실 것 같지 않고
맞습니다. 음.
네,
많이 오실 거예요. 삼십 분 이상 막 이러다 보면 버스를 빌려야 돼.
예, 그래서 막 투어를 이제 일정별로 해야죠. 뭐 이번 주, 다음 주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아마, 예, 그렇게 해서 아마, 어, 네, 투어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너무 좋은 생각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우리 또 그 시월 이십팔일 날
네.
네,
출판 기념회
네.
예,
아직도 이제 자리가 그 꽉 찼을까봐 양보하시는 우리 애청자분들이 계시는데
네, <laughs> 네, 네.
네,
걱정 마시고, 네네, 걱정 마시고 오시면 돼요.
저희 삼백 분으로 늘렸잖아요. 예. 네. 네.
네, 걱정 마시고 저희 이제 그 측근 오시는 분들은 자리에 앉을 생각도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음.
뒤에 가만히 서 있어라 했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자리가 확보돼 있으니까
아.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혹시 이제 그런 그 배려심에 어,
음.
네,
신청을 안 하신 애청자님들 꼭 신청을 해주시고요.
네,
네.
어, 우리 또 그 이번 주에 오셨던 아홉
그렇죠. 네,
네.
시 사십 분까지 이제 그 상담을 하신
어.
네, 네, 네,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특히 이제 공병,
네.
어, 그렇죠.
어, 별님,
별님.
예,
우리 또 자녀분이 신음여사처럼 애국하시는 또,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딸이 셋이에요, 그분은.
아, 딸 셋.
그래서 이제
어머, 예쁘겠다.
음,
사업을 굉장히 이렇게 번창하게 잘하고 계신데
네,
네.
부동산 투자에 이제 아이들 한 명당 집을 하나씩 이제 해주는
네,
네.
계획으로 해서
좋은 플랜이시네요.
네,
네.
네, 좋은 플랜이고 벌써 이제 실행을 또 하셨는데
바람직한 플랜이세요. 네.
네,
네.
아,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걸 다 해드리고 났는데도
네,
네.
굉장히 이게 좀 복을 부르는 그런 인상이시더라고요.
네.
예,
또 그분이 별님,
우리 공병별님께서는
네,
음,
그 이제 매입을 하고 가셔서도 그 가-, 감동과 그게
네,
예,
그 이제 누그러지지 않으셔서 그 감동을 고스란히 또, 예,
네, 거의 우리 월전식 컨셉이에요.
네,
제갈량님한테 막 장문에 또 문자를 막 감사하고 너무 막 기쁘고 이거를, 예, 문자를 또 남겨주신 걸 제가 봤거든요.
응, 응. 네, 계약서에 뽀뽀하시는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역시 우리 애청자분들이 정말 저희하고 좀 비슷하게,
음, 네.
네.
예, 어, 같은 맥락으로.
네, 네, 네. 그리고 또 오늘 우리 공공칠 작전을 써가면서 정지,
그렇죠.
네,
아이고,
정지
별님,
예,
별님의 계약을 또 성사를 시켰는데,
예, 예, 정지별님께서는,
네,
야, 요런 거를 좀 생중계해야 돼, 사실은.
예, 세상에 어젯밤
네,
네.
열 시까지 저희가 상담을 해드렸거든요.
네,
네, 네.
정말 너무 열띠게 이제 막 <laughs> 해드렸는데, 우리 정지별님도 이제 우리 정지별님이 오셔서 그 언니 말씀을 하셨어요.
예, 예,
근데 언니분이 현금 이제 팔억을 가지고 강남권에서 계속 전세를 사셨던 거예요.
음. 아이고.
예.
아이고.
네, 그러니까
대출, 대출을 싫어하시는.
팔억을, 팔억을 빌, 벌었을 텐데.
대출을 팔억을, 그러니까 본인 돈이에요.
예.
융자도 한 푼도 없고,
그러니까 팔억을 벌 텐데.
어, 전세만.
그 언니분이 전세를 사시면서 융자 한 푼도 없이 이제 사셨는데 직업도 굉장히 전문직이세요.
네.
그래서
네.
네.
연봉이 일억 이상 훨씬 넘어가시는 분인데
예.
아이고나.
그동안 계속 집을 안 사시다 지금 현재 스코어 어떤 상황이시냐면, 제가 그 부분이 너무 안타까웠던 게 현금 팔억이면 반포의 재건축이든 뭐든 뭐든 다 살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렇죠.
팔억을 가지고 팔억을 벌 수 있었거든요.
두 개나 사죠, 두 개. 네.
네.
네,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까지 전세를 사시는데 방배동 쪽에 전세가 이제 삼십팔 평대 아파트가 십억이 넘어가니까 이제는 약간 전세 난민이 되신 거예요. 팔억 가지고 저쪽 그 남부, 남부터미널 쪽으로 팔억을 맞춰서
아, 갈 데 없어요. 사당동 쪽으로 가야 돼.
네.
가신 거예요. 지금
네.
음, 일부 또 반전세 해야
상황이.
네.
됩니다.
네, 약간 이제 월세를 끼고 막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안타까웠는데, 그나마 우리 정지별님께서는 나름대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분도 또 전문직이세요.
음. 네.
근데 공부를 열심히 하셔갖고
네.
네.
그 우리 수도권 외곽, 예, 저희가 조금 우려하는 지역들에
음.
예.
조그만 빌라들을 그나마 다행히, 아, 아파트였죠. 이십 평대 아파트를 그나마 오피스텔이나 큰 평수를 사신 게 아니고
그렇죠. 예.
어, 근데 그나마 다행이에요.
종목 선택은, 예, 그나마 다행인 게 선방하신 게
네.
네, 네.
네.
이십 평대 아파트를 다섯 개를 사셔서 임대사업자를 또 내신 상황이에요.
네.
음.
그래서 예, 네,
근데 이제 마침 그분이 오셨을 때 그 지금 다섯 개가 거의 수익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없어요.
없지만 그냥 이제 까먹은 것보다 나으니까 그냥 어, 괜찮 선방했다고 하고 그걸 한꺼번에 만회할 수 있는 게 그분이 오셨을 때 마침 물건이 딱 나온 게 있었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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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물건은 한- 그 전날인가 나와서 이제 브리핑을 좀 해드렸었는데, 그러니까 결정들을 다 못 하셔서, 근데 이 물건 자체는 제가 또 왜 신음여사인지 우리 애청자분들은 아시잖아요.
예. 예. 네. 네.
<laughs>
네.
제가 그 물건을 딱 보는 순간 이 물건은 그냥 살 때부터 일억은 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신음소리가 또 나오죠.
절로 나오죠.
그렇지만 우리 애청자분들이 이렇게 수많은 애청자분들이 오시고 이제 책도 보시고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제가 예, 예전처럼 그 물건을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애청자분들께 해드리려고 열띠게 이제
네.
음.
그 설명을 해드리는데 처음 들으신 분들이 이거를 좀 감을 못 잡으세요.
음흠.
네.
왜냐면 근데 이제 순수하게 뭐 신뢰나 이런 것들로 이제 그 결정을 하셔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 정지별님께서는 이제 어젯밤 열 시까지 그 이제 열띤 설명을
음.
상담을, 네.
듣고 집에 가셔서 이제 결정을 하셨어요.
네.
그나마 이걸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 오르지는 않았지만
예.
음.
그 아파트 이십 평대를 사시려고 그 수도권 외곽을 한 지역이 아니에요.
그렇지.
네.
여러 지역을 다 돌아다니셨을 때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베이스가 공부를
음.
그렇죠. 이제.
좀 하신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안목이 있어요.
네.
안목이 생긴 거예요.
예.
그래서 결코 이거를 가지고
음흠.
예.
손해를 안 봤다고 저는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런 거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생긴
네.
그럼요.
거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이분을 또 이제 스토리를 말하자면 정말 신기하게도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예.
계약은 반드시 계약 운이 왔을 때 쌍아리가 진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오늘도 변치 않고, 예, 역시 그 스토리를 또 찍었습니다.
네. 난리가 났었죠.
네.
네.
심지어 이제 저희가 먼저 계약금 넣었다고 이렇게 이제 막 말을 하니까 그 기존의 그, 그 부동산의 매수인 그분이 심지어 그 이제 계약을 하는지
음, 다른, 예.
음.
확인하러 그냥 부동산까지 오실 정도로. 그러니까 강남은 정말 무섭네요라고 문자를 저한테 주셨어요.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요.
아니, 눈앞에서 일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누군들 뭘
예. 그래서
예.
못하겠어요.
제가 어떻게 문자를 보냈냐면 고기를 먹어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고기 맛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제 집착을 할 수밖에 없다.
음. 음. 네. 아, 고기 먹고 싶다.
아! <laughs> 그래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 그 첩보 작전을 어, 이제 뭐, 뭐, 방불케 했죠.
네. 네.
더군다나 우리 세 미녀가 총 출동을 했어요.
그렇죠.
우리 두 미녀께서는 현장에 가서 이제 부동산 설득하고, 저는 밖에서 차 안에서 우리 정지별님하고 계속 문자를 하면서 뭐 입금을 해라 뭐 이렇게 해서 정말 첩보 작전을 방불케 해서 드디어 사드렸어요.
그렇죠. 네. 네. 음. 네. 예.
그래서 정말 이 물건은 제가 또 그 동사무소에 서류 떼러 갔다가 바로 옆에기 때문에 또 아침 일찍 또 현장을 또 답사를 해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네.
근데 지하에 뭔가가 또 하나씩 뭐가 딸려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창고가 있어요.
창고처럼.
예.
그런데 이 입지는 정말 황금 입지예요. 그래서 평당 제가 봐서는 향후에 가치, 지금 현재 그 가격이 오천만 원 정도는 호가하는 가격이라고 보고, 그 라인이 다 상가 라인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향후에 개발이 됐을 때 상가 분양을 해도 분양이 잘 될 만한 위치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노다지를 캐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축하드려요.
그렇죠. 노다지 맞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이럴 때 정말 막 희열을 느끼게 되는, 제가 그 물건을 사서 돈을 일억을 번 거보다 더 기쁜 이제 마음이에요.
예. 네.
이런 것들을 이 각계에서 저희를 이제 신뢰하고 책을 보시고 방송 듣고 오신 애청자분들한테 이런 걸 해드렸을 때 정말 이제 뿌듯했어요, 오늘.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걸 끝내고 나서 저희가 몇 시에 점심을 먹었죠?
그렇죠. 세 시 사십 분입니다.
<laughs> 네, 세 시 사십 분에.
네.
뭐
음.
네.
하고 있죠?
아니, 답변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시월 이십팔일 날, 우리 그, 저기 출판 기념회가,
네네.
네.
네.
우리 월세 꿈나무님이 종각, 그, 여기 종로의 교보타운 줄 알고
네.
아이고, 아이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계셔가지고, 네네네, 다시 지금 강남 교보로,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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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노, 신논현역이죠.
네.
신논현역.
네.
네.
신논현역 구 호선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이 호선 강남역 이용하시면, 어, 제일생명 사거리까지 도보로 한 십 분 정도인데, 주변에 볼거리가 많으니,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오시면 됩니다.
네.
음, 우리 이정별님, 이정별님 오시자마자 기쁜 소식 하나 있으시잖아요?
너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이제 그 지난 주말에,
네.
네.
어, 상담을 해드리는 중에 우리 또 이정별님이 이제 그 아직 이제 신혼이셔요.
음. 살고 계신 곳이? 네. 어머, 너무 다행이다.
신혼이신데 그동안 이제 맞벌이 하시느라고 서로 이제 편하게 사셨는데 문득 뒤돌아봤더니 이제 뭔가 해놓은 게 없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여차
네.
어.
싶어갖고 빨리 오셨는데 마침 이정별님이 오신 날
네.
네.
음.
중계동 주공 사 단지에 급매가 하나 떴습니다.
주공 사 단지는 살 수 없는 곳 잘 물건 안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이미 저희가 이제 팔월 달에 계약을 진행했던 그 시세로 급매가 떠서, 아니 이게 뭔 일인가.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지난주 토요일 날 너무 예약이 많았잖아요.
네, 네.
계속 시간대별로 예약을 하고 이미 또 예약을 안 하고 오신 분은 오셔갖고 또 이제 앉아서 대기하시고 이제 이런 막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같이 움직이지는 못하고 일단 빨리 그럼 가보시라 해가지고, 예,
음. 음. 혼자 보내드렸어, 혼자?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제 몇 시에 거기 떨어지시고 거기서
네. 네.
네.
조인해갖고 바로 집을 보셔서 바로 그 자리에서 또 마침 어떻게 그 귀한 기회를 알아보고 계약을 하셨어요.
음. 네. 그렇죠. 층도 십오 층 중에 십삼 층 최고
네.
네,
로얄층이던데요.
그러면서
완전, 완전
네.
입주도 가능한.
좋.
네. 아, 너무 축하드려요.
근데 그게 이제 스토리가 어떻게 됐냐면
음.
네.
이미 두 달 전 시세인데 지금 이제 우리 이정별님한테 기회가 왔던 게 스토리가 두 달 전에
네.
음.
어느 분이 그걸 매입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서울 시내 전세가 좀 뜨고 있잖아요.
아. 네네.
잔금이 시월 삼십일일인데 전세를 못 맞춘 거, 잔금을 이분이.
아.
네.
예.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물건을 다시 내놓은 상황에서 바로 그날 이정별님이 오시자마자 바로 조인을 해준 거죠.
아. 운 좋게. 어. 어머나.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이정별님도 지금 더 늦었다고 생각하니까 바로 숨도 쉬지 말고 가시라 해갖고 가셨고, 이정별님이 가서 보자마자 바로 또 남편분을 숨도 쉬지 말고 나오라 그래갖고 숨 쉬면 안 돼요.
네. 아, 네. 네. 네네네. 숨을 쉬면 안 돼.
일단 숨을 쉬면 안 돼.
<laughs> 숨 쉬는 순간 날아가요. 네.
그래갖고 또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또 두 분이 알아보시고 의기투합해서 그래서 아, 너무 또 기쁜
아, 네. 아, 네.
예, 맞아요.
소식이어가지고
예.
근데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제가 애청자분들 오시면 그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집을 만나는 것도 남편 만나는 것도 똑같이 인연이 닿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네,
네.
맞습니다.
정말 두 달 전에 중계동 그 학군이 좋은 그 중계동이 전세가 안 나갈 거라고 아무도 상상을 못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저희도 딱 한 개는 정말 좋은 로얄층인데 다른 거 다 층 안 좋은 것도 다 나갔는데 그게
네.
네.
겨우 맞췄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학군 수요나 이런 것도 상관없이 좀 전세가 굉장히 좀 조용한 상태거든요.
네.
왜냐면 집을 지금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망설이시던 분들이 어, 일단 그냥 전세로 눌러 앉자라고 하면서 움직임이 좀 둔해진 거예요.
네네. 네. 네. 네.
이러다 보니까 전세가 잘 안 움직, 안 움직이다 보니까 우리 이정별님께서
네.
그렇죠. 기회가.
정말 그, 어, 인연이, 그 이정별님하고 인연이 닿은
응. 그렇죠.
네네네.
그 집은 처음부터 이정별님 걸로
네.
네.
예정돼 있었던 거죠.
음.
그래서 그거 하시고 나서 정말 <clears throat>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하면서 또 아주 멋진 시까지 보내주셨어요.
네. 신기하다. 아, 네.
네.
어, 네.
응.
아주
시를, 예, 굉장히 좀 긴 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읽어봤는데, 어,
감성적으로.
네.
저는 좀 아쉽게 우리 이정별님을 얼굴 못 뵀어요. 제가
네,
네.
또 다른 스케줄이 있어서 그때, 네.
아, 보시면은 또, 예, 너무 또 이렇게 반가우실 거예요.
네. 조만간
네.
또, 네.
뵈어요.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아이고, 정말 뿌듯한 한 주였어요.
음,
굉장히
그렇죠.
네, 뿌듯한 한
바쁘고,
네.
주였어요.
바쁘고 점심도 제 시간에 못 먹긴 했지만,
네.
네.
밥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
예.
그래서 굉장히 뿌듯하고 활기차고 즐거운 한
네.
네.
주를 저희가 또, 예, 아주 보람되게 보냈죠.
음. 일단 그런, 그, 지금 이제 그렇게 물건이 없잖아요.
음.
물건이 없어요.
시장에. 물건이 나오는 게 없고,
네. 정말, 예.
네.
어, 생각보다 파리 대책으로
네.
네.
그래도 강남의 다주택자들이 그 중에 하나는 중과세를 면하려고 좀 한두
네.
음, 내놓을 줄 알았죠?
개는 물건을 빼겠지 했는데
예.
네.
전혀 지금 아주 꼼짝도 안 하고 있는
안 내놓고 있습니다. 응.
예.
상황에서 이게 매입을 대기하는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예.
네.
지금 전쟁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인데.
아니, 더 올라갈 건데 왜 팔아?
예.
그렇죠.
기다려야 되지.
이미 다주택자는 그걸 아는 거고, 예.
팔더라도 기다려야 돼. 세금을 내더라도 기다리는 폭이 세금 내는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안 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아까도 그랬지만 이제 우리 이제 그 서울은 다 거의 다 오른 셈이잖아요.
네. 네.
근데 안 오른 곳은 여전히 안 오를 거기 때문에 안 오른 곳이에요.
네, 네.
근데 그 와중에 아까 그 명동 그분 말고 또 옆에 계신 분은 또 남양주에서 오신 분이 계세요.
네.
네, 근데 남양주는 경기도잖아요.
남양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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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갑자기 남양주에서 열심히 이제 거기도 이제 한강변을 바라보는 데가 있어요. 덕소역 있는데.
그건 다른 한강인데?
아니, 그래도,
어, 올랐어?
아니, 거기는 이제 또 저기, 예,
그래도 워낙 없으니까,
아, 그
상수원
여기
나름대로, 아,
지역, 음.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
상수원 보호구역이죠?
네, 팔당댐
성,
네.
쪽. 네.
성동 같은 경우, 성수동 같은 경우도 학군이 최하이지만 길만 건너면 강남이고, 그 한강을, 왜냐면 여기서 막 칠억씩 차이 나느니, 그 길만 건너면 강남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간 거예요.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
그리고 트리마제나 갤러리아 포레가 이미 이제 그 비싸게 가격이 형성됐으니까 여기도 그만큼의 가격을 형성을 하는 건데, 이 나, 남양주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거기는 좀 외지고 했으니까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강남에서 특히 개포동에서 이주를 많이 했잖아요.
네. 음, 네. 거래가 되고 있죠. 네. 네. 덕소는 어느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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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 아, 네.
네.
아, 그쪽으로 가신 거야?
아주머니께서 강남 아줌마 부대들이 와가지고 또 싹쓸이를 한 거예요.
네. 아, 예. 싹쓸이를 했어? 아, 그럼 올라.
그러니까 이 부동산들은 막 싹쓸이 하는 동안에 열심히 계약서만 써준 거예요.
예. 그걸 본인들은 하나도 안 샀구나.
음.
그래 놓고는
아, 네.
우리 뭐 하는 거야?
그래 놓고는 이제 다 끝난
이제.
아, 예.
다음에 아니 우리 뭐 했지?
음.
그러면서 그때 사는 거야 또? 오- 오른 가격?
있어야 사지.
네, 물건이
없구나.
예,
없죠,
안 내놔.
없죠.
이제.
이제 안 내놔.
예.
음.
예.
그리고 이미 이제 올랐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제 못 사는 거야.
음.
음, 그 전 가격을 아니까 떨어질까봐.
불안해서. 예. 그러니까 항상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흐름에 좀 몸을 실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근데 그게
예.
등잔 밑이 어두워.
있어요. 어, 등잔 밑이 어두워갖고,
그렇죠.
어, 예, 안 보이나 봐.
예.
이 방배동 같은 경우도 막 임차인들
네.
예.
예.
그 전세를 막 이억 오천 막 이렇게 살고 있을 때 본인들이 사는 집이 그때
그렇죠.
그러니까, 예.
당시에는 오르기 전이었고 사억밖에 안 했어요.
예.
예.
일억 오천만 대출 되면 되는데.
아, 그래서 일억 오천 대출받고 빨리 사라고.
예.
아유, 뭐 이 저희 건축이 뭐 언제나 되겠어요. 뭐 그때 가서 사죠. 그때 가서가 이제 팔, 팔억이 됐잖아요.
음. 네, 고기를 안 먹어봐서 그래.
그렇죠. 이제 등잔 밑이 어둡다고
아, 아까워.
아, 오늘 오신 또 총각분 계시잖아요.
방배동에 살면서도
네.
우리 바로 뒤에.
아, 그분!
예, 그분 너무 안타까운 게 우리가 얼마나 저기 뭐야 총각이고 하니까 안타까워서
아우, 정말, 어떡하면 좋아. 네, 아주 목에서 예- 열이 나도록 그냥 열변을
음,
열변을 토해가지고
토했잖아.
심지어 육 년 전에 총각이 혼자 이억으로 전세를 찾으러 다녔는데 그러지
이억 가지고, 어. 예.
네.
말고 집을 사라.
그 막 사정사정 했어요.
어, 그, 그분,
집을 사면 여자도
사정사정.
어,
생긴다라고까지 했는데
예.
어, 아직 결혼 못했어?
아유 못했쥬.
못했지.
근데 오늘 제가 그분의 관상을 또 본의 아니게 봤잖아요.
또 봤어?
우리, 우리 제갈량님이 막 진짜 입에서 정말 목에서 피가 나도록 그렇게 열변을 토하시는데 그분 표정을 제가 이제
<laughs> 음.
예,
흘끗 봤죠?
네.
그냥, 그냥 웃지요.
예,
음.
아무 생각이 없으세요.
예,
음.
왜냐면 고기도 안 먹어봤고 어떤 의지가 없어.
아, 근데 더 웃긴 거는요.
예.
네.
그분이 우리가 집을 이렇게 사라 그래갖고 왜 집을 사야, 살, 사야 되는 이유를 다 설명을 하면은 그분 외삼촌인가가 부동산을 하세요.
음, 음, 어. 에.
어디 강북 쪽에서.
어디서?